자, 갑시다. 엘레크, 브란, 베네딕투스! 32장인가 그러면? 야, 사적하면서 상대 덱이 어떤 덱인지 볼 생각도 안 한다고? 넌 사적할 자신이 없어. 사격하면 안 돼! 자격이 없어! 아니었나? 여기서 어서만 드로우. 따란! 따란! 아, 근데 이거 진짜 정말 어서만 드로우 방법이지 않습니까? 황혼의 부름으로? 스택 진짜 빨리 쌓여 이거. 그러니까 다른 그림을 그리면서 이걸 넣을 수가 있어. 그래서 저는 오케이, 앨리스. 자, 가자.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앨리스 스타 시커. 그리고 여기서 암흑환영으로 찾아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 와, 완벽. 자, 이제 다 찾았다. 타우리스만 찾으면 돼. 이거 저기에 줄까? 스타시커 줄까? 친구야? 스타시커 줄까? 아마라고 스타시커 줄까? 슬슬 아마라 냅시다.
넌 이제 안전하다.
넌 이제 안전하다. 이거에서 드로우를 보기 위함이에요. 타우리스 나오라고. 슬슬 나오겠다. 이제 나오네. 아, 이제 나오네.
카드가 없다니!
카드가 없다니! 라그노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여기서 턴 종료. 됐어. 그러면 이제 이거하고 요거 원숭이가 같이 나갈 수 있죠? 자, 갑시다. 엘레크, 브란, 베네딕투스! 32장인가 그러면? <laughs> 아우, 너무 적다. 32장밖에 안 돼. 아, 60장 해야 되는데. 아, 계속 이러다가 그냥 끝나는 거냐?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오케이, 오케이. 너도 해! 그게 <laughs> 야, 너도 해라! 야, 너도 해라. 이거 재밌어. 너도 해. 야, 이게 너도 이거 똑같은 거 쓸 수 있거든? 재밌게 해봐. 알았지? 영혼의 절규! 다 집어넣고요. <laughs> 너도 재밌게 놀아봐. 황금원숭이! 과연 피해보기 슬슬 필요하거든? 31장, 2장, 3장, 4장, 5장, 6장의 황금 전설! 우후!
야.
범상치 않아.
<laughs> 야, 이거 스토리가 어마어마한데? 아, 근데 피 회복하는 게 없네. 피 회복이 너무 부족한데? 그 와중에 거물은 북탐. <laughs> 자, 죽어라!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좀 더 해야지. 한 60장 정도는 만들어야지. 서로 이거 하면 재밌겠다. 어이구, 어이구, 죽어요? 친구 죽어요? 야, 어이구, 근데 피가 왜 그래요? 요거 가지고는 조금 아쉬워. 뭔가 좀 더 어썸하게 하고 싶어. 노겐포저 갑시다. 노겐포저! 도발! 50%로 도발! 상대도 챙겨주는 자상함. 그러니까 얘도 이제 놀아야지. 아마르를 다 버려. 아, 안 돼. 아, 야, 니도 콤보를 찾아야지. 아이, 멍청한 놈 이거 참. 멍청멍청. 댕청댕청. 아, 이러면 이거 죽어야 되잖아. 그러면 많이 깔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우리 마지막 의무다. 이거 할까? 3, 4, 2, 4. 이걸로 갑시다. 응, 이렇게 갑시다. 이건 쓰고 싶은데 내가 줄까 못 쓰겠어. 자, 난 도발을 채웠다. 그대는 어떻게 할 겐가? 잠깐만, 얘는 그럼 42장의 황금전설이야? 열. <laughs> 야, 이게 무슨 판이야 그러면? 야, 이거 재밌었는데? 자, 가자. 야, 이 덱 너무 재밌어. 서로 근데 한 끗이야. 이런데 명치로 들어간 거 아니겠지? 오케이. 나는 이제 하수인을 최대한 많이. 아, 세 턴 후에 다 죽는 거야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놓고, 이러면 이렇게 해서 아무거나 때려놓고 해놓으면, 어어, 얘는 때리면 안 돼요. 노겐포저가 지금 내 명치를 지켜주고 있거든? 노겐포저 지켜주세요! 아! 한 번 더! 아직 한 턴 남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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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아직 한 턴 남았다. 오케이. 나는 목숨수 하나 더 늘었어. 오케이. 우후!
아, 진짜 미치겠네. 아직 하나 나왔어. 명치 만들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근데 피해 회복 못하냐? 다음 턴 죽는데, 그러면? 아, 얘가 먼저 죽는구나. <laughs> 야, 너무 좋다.
이번뿐이다.
이겨버렸다. 아, 너무 재밌는데?